상암 시대를 맞은 MBC 뉴스에 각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많은 스타들도 축하와 기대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MBC 대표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 멤버들의 축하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도전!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MBC 이 상암 시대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좋은 환경에서 더 멋진 결과 쭉쭉 뽑아내시길 응원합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 예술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어주세요.
박태환, 박태환, 금메달, 금메달.
네, 새롭게 시작하는 MBC, 저와 함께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MBC 화이팅!
손흥민 좋아요. 슛!
MBC 상암 신사옥 이전을 축하드립니다.
MBC 하면 신선한 느낌도 있고 뭔가 정확한 느낌도 있고 앞으로 지금처럼 계속 쭉 더 확실하고 정확한 뉴스.
솔직한 국민의 눈과 입이 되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새 둥지에서도 공정한 보도와 그리고 문화 전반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힘써주세요. MBC 화이팅!
앞으로도 좋은 뉴스와 좋은 프로그램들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스포츠와 피겨스케이팅에 대해서도 많이 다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타트!
그 언론의 자유라는 것이 그것은 사실에 엄격하게 구속되는 것이 언론의 자유입니다. 보도 종사자들이 그 사실을 이렇게 씹어서 시청자에게 먹이지를 말고 사실의 온전한 모습을 순수하게 전해주기를 바랍니다.